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한류타임즈입니다. 자, 오늘 한류타임즈를 보고 계시는데 이게 이제 그 차트입니다. 자, 차트가 굉장히 좀, 예, 뭐 등락이 있는데 한번 이렇게 패턴들이 좀 보이네요. 일단은. 자, 일단 올라가면은 또 이렇게 일정 구간 올라가면 지지를 받고, 자, 많이도 아니에요. 이렇게 보면은 이제 많이 올라갔다고 보일 수도 있는데, 자, 일단은 뭐 단기 급등 나오면 하락하고, 근데 이번에는 주구장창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이 하락권에서 오늘 상한가가 마감이 됐고요. 이제 이 종목 역시 동전주입니다. 자, 동전주는 제가 잘 다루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자, 이유가 있어서 일단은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일단은 급락도 나왔어요. 갭하락이 이제 금요일날 갭하락이 팔 퍼센트 마이너스 나왔다가, 자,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로 이렇게 마감이 됐는데, 자, 오늘은 이십사 퍼센트 급등해서 이십 퍼센트까지 밀렸다가 상한가가 마감이 됐습니다. 자, 이제 상한가 마감된 거를 오늘 이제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자, 급등 시작하고, 그다음에 장중에 이제 이렇게 이십 퍼센트까지 밀린 이후에 다시 상한가가 이제 오전까지만 이렇게 하고, 이제 오후에는 내내 상한가 마감이 됐고요. 예, 상한가 매수 수급을 한번 보실게요. 자, 칠백 원짜리지만 그래도 백만 주 이상. 자, 일단은 뭐 숫자가 중요하긴 한데, 이제 백만 주 이상 이렇게 급등이, 그러니까 이제 마감이 되면서, 자, 일단은 이제 잘 막아져 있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자, 뭐 다행인 거는 이 종목이 이제 백 원짜리이기 때문에 몇십만 주로 마감이 됐다면은 좀 그 다음에 불안한 흐름을 좀 이어갈 수 있는데, 자, 이제 이 종목의 이슈가 있습니다. 제가 좀 확인을 좀 해볼게요. 이 종목의 이슈가 나왔는데, 자, 아스펙 투자조합 매각 잔금을 자, 육십억 원을 모두 수령했다는 소식에 상한가를 이제 갔는데, 자, 회사 관계자에 따르면 최근 두 달간 총 백팔십억 원 가량의 자금 조달에 성공했다고 해서, 자, 일각에서는 제기해왔던 투자금 회수 불투명설이 자, 종식된 만큼 추진 중에 있는 신사업과 당분간 탄력적인 재무 건전성을 확, 확보에 자, 힘쓸 계획이라고 이제 설명했다는 기사였거든요. 자, 이쪽, 이 기사에 나온 거예요. 이쪽 기사에. 제가 이 기사를 미리 이제 제가 스크랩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런 것 같아요. 이 종목이 일단은 기사회생했다는 게 중요해 보이는데, 중요한 건 이 이제 종목이 이 부분입니다.
자, 갭상승을 오늘 원래 반등으로 이제 갭상승이 나와서 할 게 아니고 뭐 갭이야 뜨겠죠. 갭이야 뜨는데 이렇게 이제 마감이 돼서 이렇게 딛고 올라섰으면은 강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반등은, 추가적인 반등은 이십일선이 내려오는 이곳, 자, 팔백육십 원 정도인데, 자, 이것마저도 강하게 뚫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현재 이 종목이 갖고 있는 게 자금 조달에 대한 불확실성, 그 다음에 재무 건전성의 확보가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운영에 관한 이제 기업 가치가 이제 지금도 시총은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제가 보니까 이제 미니 시총 사백오십억 원인데, 자, 여기서 미니 시총으로 말씀을 왜 드렸냐면, 자, 이제 지금 최근에 이제 뭐 이백 원, 이백 원짜리 종목이 사백 원대로 올라왔다거나, 아니면 이제 예전에 국일제지처럼 자, 백 원대 종목이 천 원을 보자마자 자, 수천 원을 갔던 뭐 칠천 원 이상 갔죠. 자, 이런 식으로 나왔다거나 하는 흐름이 있었어요. 예, 그런 거를 봤을 때, 자, 이 종목은 백 원짜리 종목이고 굉장히 하락률이 컸었던 종목입니다. 이제 정배열에 원래는 매수세가 많이 붙어가지고 가면은 좋을 수는 있지만, 자, 지금 이제 자금 조달이 이제 완벽하게 됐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자금 조달보다는 이제 확보를 했기 때문에 주가에 대해서는 이제 모멘텀을 찾아야 된다고 보여지거든요. 예, 그렇게 봤을 때는 이 종목의 반등이, 자, 일단 이십일선을 전후해서, 자, 만약에 이십일선을 뚫는 흐름이 나오면은 이거는 이제 천 원대 이상은 충분히 가야 된다고 생각이 되는 종목입니다. 자, 왜냐면은 일단 자금 조달에 대한 불확실성에 대한 이슈로 인해서 이런 하락세가 나와줬다는 거거든요. 실적이 이제 또 좋지 못한 것도 이유겠지만, 우선은 이제 운영자금을 확보했다는 게 또 이 종목에 굉장히 호재로 돌아설 수 있다는, 예, 느낌을 제가 받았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이십일선 전후로 해서는 이십일선을 터치하면서, 자, 이제 뭐 이렇게 딛고 올라서는 흐름도 갭상승이 추가로 나와서 딛고 올라가는 흐름도 이제 예상이 되는데, 이제 이십일선은 일단은 걸릴 수는 있어요. 이제 뚫는 흐름이 나오면은 굉장히 강하게 뭐 천 원뿐만 아니고 천이백 원, 뭐 천사백 원 이제 그 정도까지도 갈 수는 있는데, 이제 그렇게 이제 허황되게 생각을 하지 말고 이제 순차적으로 봤을 때는 예, 충분히 이십일선을 뚫고, 예, 추가로 이게 천 원대 이상은 갈 확률이 많다. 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차트적으로 일단 저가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는데, 이 종목이 여기에서만 이렇게 있을 종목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자금 조달이 원래 이제 전환사채다 아니면은 뭐 제삼자 유상증자다 이런 종목들에 만약에 나온다면은 그게 또 호재로 작용하거든요. 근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그런 호재가 나왔기 때문에 예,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일단은 뭐 이제 매매했을 때 그런 흐름들 포인트 잡고 보는 게 가장 좋을 수 있으니까 예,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